나만의 차박 카니발 꾸미는 방법, 사사공 패키지, 팔팔공 패키지, 천이백 패키지, 패키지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난 조금 차박이 조금 어려워 그러면 사사공 패키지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구인승 차량 입고되었고요. 작업 내용은 우리 사백사십 패키지, 추가적으로 전기시설, 요트바닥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더 뉴 카니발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 가까운 인천 부평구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가까운 곳에서 와주셨어요. 가까운 데서 오신 만큼 작업을 소홀히 할 수 없죠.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외관은 이제 영락없는 또 블랙 색상인데, 자, 이 블랙 색상 하이브리드 차량이 왜 들어왔을까요? 귀하디 귀한 우리 카니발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께서 차박 패키지 하기 위해서 들어오셨고요. 이 열에 이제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 우리 카니발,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자, 어디까지 아실까요? 구인승, 칠인승, 아, 어떤 걸 사야 될지 전혀 모르시겠죠. 사실 십일인승 트림은 이제 없어졌어요. 보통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거는, 자, 구인승. 구인승은 좀 장점이 있죠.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차로 오케이 하기 때문에 구인승 차량을 제일 많이 선호하십니다. 칠인승 차량도 요즘에는 많이 선호하셔요. 자, 오십 퍼센트가 이제 칠인승을 많이 선택을 하신다고 합니다. 칠인승 수요도 예전에는 없었지만 지금은 많이 늘어난 건 이 열에 릴렉션 시트를 또 많이 선호하시고, 또 사 인 가족을 위해서 편하게 가실라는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인승 고객님들이 부족 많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뭐 차박 레일이라든지 기본 뭐 바닥이라든지 요트 바닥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서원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가 구인승 고객님이십니다. 구인승 고객님 정말 많으신데 왜 작업을 하실까요? 패밀리카 개조를 위함입니다. 구인승은 부가세 환급도 되고 전용차가 됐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이 사실 구인승 제대로 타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일, 이, 삼, 사 열 다 유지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업무 특성상 일, 이, 삼, 사 열 유지하시는 분은 계시나 구조 변경 통해서 육 인승, 칠 인승 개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서원의 사백사십 패키지는 자, 육 인승 전용 패키지입니다. 구 인승 전용으로 또 고객님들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구 인승 전용을 하게 되면 이 레스트 시트가 뒷공간으로 못 가기 때문에 구 인승으로 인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육 인승 인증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 인승 유지한 상태에서 차박 시트를 뒤로 갈 수 있다? 어, 이거 구조 변경 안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가운데 통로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사 열의 공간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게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이 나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서원 이제 레스트 시트는 육 인승, 육 인승으로 일단 진행이 돼 있고, 고객님들 많이 물어보세요. 자, 구 인승 순정 상태에서 이게 유지가 되냐? 안 됩니다. 구 인승 상태에서 레스트 시트 안 됩니다. 수납 공간 다 있고 레스트 시트 삼 열 넓게 가고 이 열 회전 시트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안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부분 제가 꼭 상담 도와드릴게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따봉.
상황에 따라 개조 방법도 틀립니다. 저희 고객님들 다 거기 상황에 맞춰서 말씀해 주세요. 황 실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니발 길잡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사사공 패키지 들어갔죠? 사사공 패키지의 특징, 패밀리카의 완벽한 표본이죠. 이 열 시트가 이렇게 있으나 공간이 좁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시트가 사실 이 공간이 원래 공간이 이, 종, 이 공간밖에 안 나와요. 사사공 패키지에는 서원 에스더블유 회전 시트 들어갔기 때문에 자, 이렇게 확장하는 효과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확장의 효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legroom이 좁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막 통합레일처럼 넓진 않지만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이 공간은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legroom 괜찮고요. 자, 근데 이제 reclining을 했을 때는 자, 이게 luggage가 닿아요. 자, luggage 닿기 때문에 자, 이 공간 옆으로 피해 주자고요. 회전 시트 특징은 좌우 레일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reclining이 가능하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벌러덩, 벌러덩 시트 가능합니다. 여기도 벌, 자, 벌러덩. 자, 많이 눕혀지죠. 이게 reclining 오늘 수동이기 때문에 자, rest 시트 이게 등받이 닿지만은 공간, 이 공간. 어우, 좋습니다. 저 최고. 그리고 오늘 고객님께서 사사공 패키지에서 시그니처 요트 바닥 추가 내용 시공하셨습니다. 오늘 바닥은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철제 특허 프레임, 이 차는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색상은 고객님이 이제 차량 색상이 너무나 유니크한 네이비 그레이입니다. 네이비 그레이 색상이기 때문에 바닥 색상도 다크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그레이 색상 나 너무나 좋고요. 정말 이질감 없습니다. 순정 차량 느낌처럼 이 다크 그레이, 저희가 말씀드리잖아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누적 대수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 요트 바닥이 정말로 좋아요. 서원모터스는 우리 요트 바닥 장판 아닙니다. 그냥 까는 장판 아니고 한 장 한 장 까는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 사사공 패키지에 또 이 열에 회전 시트를 빠질 수가 없죠. 바로 회전 시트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좌우. 자, 가급적이면 reclining을 이렇게 좀 제쳐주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닫죠? 자, 이렇게 돌리고. 자, 자, 이런 공간. reclining 앞으로 젖혀 주시고 회전 시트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제가 잠깐 앉아 볼게요. 자, 우리 회전 시트 높이 공간감 늘 말씀드리고 있죠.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헤드룸 공간은 매우나 좋습니다. 이 공간감 너무나 좋고요. 업체마다 뭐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스더블유 회전 시트는 이렇게 높이감 괜찮다는 거 또 설명드리고 있고요. 이 열 회전 시트는 이제 사사공 패키지에 포함인데 제일 핵심인 부분 우리 삼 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 열에 와 있는데 삼 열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rest 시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rest 시트는 하이브리드 색상에 맞게 그레이, 그리고 이거 포인트는 이렇게 네이비 색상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A 패턴으로 다이아몬드가 도드라지게 작업을 했고요. 이 다이아몬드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오늘 차량이 네이비 그레이인데 자, 옆에 luggage 부분도 사실 trimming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상이 더 돋보이고 깔맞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서원에서는 색상도 이렇게 커스텀 가능하세요. 만약에 우리 고객님이 아, 나는 여기는 좀 네이비를 넣고 싶다, 가능합니다. 왜냐고요? 봉제 시설이 직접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 커스텀 가능하시니까 물어봐 주시고 고객님 니즈에 맞게 다 가능하세요. 카니발 커스텀 자 최고.
근데 지금 가운데 테이블이 생겼죠. 차박을 두 배로 즐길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자, 이 테이블 하나만으로도 밖에 나가기 싫을 거예요. 오로지 가족을 위한 공간, 나만을 위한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테이블 하나로 이렇게 마주보게 다과도 할 수 있고 술도 한 잔 먹을 수 있는 이런 공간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삼 열에 레스트 시트 앉았을 때는 이런 느낌 나오시고요. 자, 이렇게 등받이 너무나 좋죠. 가족들과 마주볼 수 있도록 너무나 좋습니다. 이 이 열 회전 시트 이 거리감도 되게 이 legroom 설정을 잘 해놨기 때문에 이 공간감도 매우나 뛰어나요. 그래서 이 열, 삼 열이 마주 보면서 이런 공간감 정말 좋죠. 이 테이블 하나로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카니발 카페 최고. 그리고 삼 열 시트 승차 모드가 가능한 우리 레스트 시트입니다. 어, 이렇게 앉았을 때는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시고요. 사실 이 부분에서는 운행하기는 조금 힘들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카니발이 제일 낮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사실 운행하기 힘드시고, 한 이 정도? 이 정도 공간에서 자, recline 조금 올려놓으면 공간감, 자, 매우나 좋습니다. 공간감 매우나 좋기 때문에 자, 이런 공간감 정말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레스트 시트가 승차 모드도 가능한데 제일 좋은 거는 차박 모드가 가능하죠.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박 공간이 완성이 됐는데 지금 헤드레스트, 우리가 일자 헤드레스트로 이제 레스트 시트가 이천이십사 년형은 좀 바뀌었죠. 이렇게 넓은 헤드레스트 있기 때문에 완벽한 차박 모드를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박 시트가 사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승차 모드도 가능한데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잠깐 쉴 수 있도록 이런 공간 만들어주는 거, 차박 시트 너무나 좋습니다. 차박 시트 제조사 되게 많아요. 우리 레스트 시트는 정말 가성비 있는 제품이고, 가성비 있는데 품질이 떨어지냐? 품질 떨어진 거 전혀 아닙니다. 전동 모타 하고 있고 국산 제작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도 직접 다 손수 뜨기 때문에 절대로 중국산 제품에 밀리지 않는 제품입니다. 어, 레스트 시트 정말 괜찮아요. 정말 괜찮고, 어, 우리 구독자님들 오시면은 좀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바로 누워볼게요. 자, 이런 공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하이브리드 차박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하이브리드, 자, 연비가 매우 좋죠. 하이브리드는 사실 이제 친환경 차잖아요. 저희가 이제 숲속에 가서 이런 공간, 아, 얼마나 좋아요. 무시동 상태에서 시동 꺼놓고 이런 공간 나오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누웠을 때는 나만의 힐링 공간 바로 형성할 수 있고요. 오늘은 근데 이제 여기서 힐링을 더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전기 시설을 저희가 작업을 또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전기 시설을 바로 또 설명 도와드릴게요. 내가 차박을 하다가 전기를 쓰고 싶다. 자, 왼쪽에 이렇게 전기 포트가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포트 있고 이백이십 볼트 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핸드폰 충전 가능하고, 배고프다 하면은 여기 에어프라이기 바로 설치 가능하세요. 그래서 전기 풍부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오른쪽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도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앉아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이 부분도 사용할 수 있는데, 자, 이게 가능한 게 뭐냐면 오늘 고객님이 전기 시설을 추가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전기는 유니테크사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인버터 이천 킬로미터 진행했고 주행 충전기 삼십 암페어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 형식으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전기를 살 수가 있어요. 자, 십이 볼트 구 다 있고요. 여기에 이제 dimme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 무드등, 자, 이런 느낌.
왜냐면 이제 차박하시고 난 다음에 또 주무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끄고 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엑스티 단자까지. 자, 최고. 트렁크 열었을 때는 자, 이런 느낌 나와요. 지금 이 열 회전 시트 한 상태에서 레스트 시트 한 상태. 자, 이런 공간감. 자, 하이브리드 차박 정말 좋죠. 이 차량은 지금 육 인승이에요. 트렁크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 등받이를 전동으로 뒤에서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스위치 하나로 편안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패널 여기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원래 sinking 공간이 있죠. 이 sinking 시트를 탈거하고, 자, 수납함을 이렇게 설치했기 때문에 안에는 파워 뱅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품은 이제 유니테크 이백삼십 암페어. 그래서 이 라우팅 부분, 자, 너무나 좋습니다. 이 배선 라우팅 부분 너무나 잘 해놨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정말 이거 퀄리티 좀 내기, 낸 거예요. 이거 이게 일률적으로 가는 거죠. 칼각 좋죠. 인버터 이천 킬로와트짜리, 전자레인지, 냉장고, 에어프라이기 다 가능하시고, 심지어 겨울철에는 열선 매트까지 다 가능합니다. 부족하지 않는 전기, 서원모터스 유니테크 최고. 우리가 그리고 이제 노지 캠핑을 가잖아요. 그러면 트렁크를 열었을 때 정말 어두워요. 진짜 제가 노지 캠핑 가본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번에도 갈 거예요. 갈 건데 여기 트렁크가 이제 등이 dimmer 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트렁크 등. 이거 사소한 차이인데 우리가 이제 저희가 전기 시설 하게 되면 이 부분 저희가 이제 포함해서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최고. 금일 작업계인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브리드 차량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오늘 작업 내용의 중점은 이렇습니다. 카니발 구인승 차량을 구매를 해서 나만의 차박 카니발 꾸미는 방법, 사사공 패키지, 팔팔공 패키지, 천이백 패키지, 패키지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난 조금 차박이 조금 어려워 그러면 사사공 패키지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차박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오늘 고객님도 사사공 패키지부터 시작하시는데 욕심이 조금 나셨어요. 그래서 오늘 전기시설 또 요트바닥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전기시설 요트바닥 해놓으면은 사실 이제 멀리 가시면은 관리가 되거든요. 바닥이 이제 직물이 아니니까 관리가 되는 부분이고 전기가 부족하지 않으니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 황 실장한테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